저는 이것저것 연구 개발하는 공학 박사고요. 이 채널에서는 보다 나은 삶을 위해 알아두면 좋은 정보나 각종 스킬 등을 공유합니다. 주로 이 프로에 관한 얘기를 하는데 다시 말해 영어, 운동, 연구개발 등에 관한 내용과 추가적으로 제 생각을 전달합니다. 영어 듣기 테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은 재생시간이 굉장히 짧습니다. 십 초 정도 되고요. 영어 듣기의 난이도는 한 삼 점 오 정도가 됩니다. 어, 속도감이 있긴 하지만 집중해서 잘 들으시면 충분히 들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단 한 군데가 어렵습니다. 어, 그 한 군데를 맞춰보시기 바랍니다. 미국 영어 티비 방송의 일부분입니다. 날씨 소식을 이제 막 전달하는 그 타이밍인데요. 딱 한 번 들려드릴 텐데 이 딱 한 번의 듣기로 얼만큼 이해가 되는지 스스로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.
Let's take a live look outside now with our riverfront camera. Nice evening out there. Dave Selesky standing by with a, a look at our forecast now. Dave, it does look nice, but sometimes looks can be deceiving.
얼만큼 들으셨나요? 그럼 스크립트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어, 받아 적기 한 내용입니다. 이 쭉 보시면 이 데이브 아저씨의 이름을 정확하게 못 받아 적으시는 건 상관이 없고요. 그 단지 이제 마지막에 보시면 이 deceiving이란 표현이 있는데 이걸 아마 정확하게 받아 적으신 분이라고 하면 영어 공부를 그래도 어, 열심히 하신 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looks can be deceiving이란 표현을 알고 계시면 아마 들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게 보이는 게 다가 아니다 이런 표현이죠. 그런데 이제 앞에 evening이란 단어가 나와 있고 해가지고 이거를 아마도 this evening이라고 들으셨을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렇지만 그런 것들 이런 표현들을 공부해 나가면서 충분히 개선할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럼 전체 다시 듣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Let's take a live look outside now with our riverfront camera. Nice evening out there. Dave Selesky standing by with a, a look at our forecast now. Dave, it does look nice, but sometimes looks can be deceiving.
네, 그럼 이것으로 영어 듣기 테스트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